자, 그러면 이제 우리 이어서 practice 일 번 이제 봅시다. Many people부터 많은 사람들은, 그럼 이게 많은 사람들이 나오면 이게 통념이 되는 거야. 통념. 대부분의 사람들 have habits, 습관을 가지고 있대요. 근데 어떤 습관이냐? That are bad for survival. 괄호 묶고 habits를 꾸며줍시다. 생존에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다. 나쁜. 살아가는데 좋지 않은 나쁜 습관을 가지고 있다. 너도 나쁜 습관이 있고 나도 나쁜 습관이 있고 생존에 나쁜 습관이 다 있단 말이야. How does, 어떻게 that 주어 그런 일이, 그럼 that이 말하는 게 뭐냐면 that이 말하는 게 우리가 생존에 나쁜 습관을 가진 걸 말하는 거야. 앞문장. 어떻게 이런 나쁜 습관을 가지는 게 happen 동사 발생할까? 어떻게 나쁜 습관을 가지는 일이 happen 일어나는 걸까? If 만약 우리 두뇌가 rewards 동사 보상을, 자, if를 해석할 때 지금 만약이라고 했는데 만약이라고 해석한 게 좀 이상하단 말이지. 그래서 if를 해석을 이렇게 합시다. 비록 주어가 동사 하는데도 불구하고, 그러니까 if를 even if처럼 해석을 해야 맞아. 왜냐면 해석을 잘 봐봐. 만약이라고 해석해본다. 만약에 우리 두뇌가 rewards 보상을 해준다면 behaviors 행동들에 대해서, 어떤 행동들? That are good for survival 괄호 묶고 behaviors 꾸민다. 생존에 good 좋은 행동들에 대해서 보상을 해준다면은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걸까? 이렇게 해석이 되잖아. 근데 이거를 약간 내가 이제 바꿔서 if를 해석할 때 even if처럼 해석하면은 비록 우리 두뇌가 생존에 좋은 행동들에 대해서 보상을 해주는데도 불구하고 어떻게 우리는 생존에 나쁜 행동들을 가지는 일이 발생하는 걸까? 이렇게 되는 거겠지. 그러니까 우리 두뇌는 너네가 생존에 좋은 행동을 했을 때 보상을 해줘. 기쁨, 행복, 즐거움, 만족감 이런 거를 보상해 주잖아. 그런데도 불구하고 우리는 왜 도대체 생존에 나쁜 습관들을 가지고 있는 걸까? 이렇게 되는 거겠지. 가령 예를 들어서 너네가 이제 운동을 하잖아. 운동. 운동하면은 기분이가 좋아져요. <laughs> 운동, 운동을 했다 쳐. 땀을 흘렸어. 어때? 보람차지. 등산을 했어. 산에 올라갔어. <laughs> 보람 있지. 그럼 두뇌는 우리한테 좋은 보상을 해주는 거야. 근데 왜 우리는 운동도 안 하는 거고, 왜 우리는 등산도 안 하고, 왜 우리는 이런 거 안 하는 걸까? 이런 얘기지. When a happy chemical support, 어, support가 주어입니다.
행복 화학 물질의 spurt라는 명사는 분출이란 뜻이에요. 행복 화학 물질의 분출. 막 아드레날린이 나오고 기쁜 호르몬이 나오고 이런 분출이 is over 동사 끝날 때, 끝날 때 그때 너는 feel like 마치 뭐뭐처럼 느낍니다. 여기에서 이 feel like 뒤에는 접속사 that이 생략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feel like 뒤에 that이라고 써놓으면은 마치 something is wrong, 뭔가 좀 잘못된 것 같은 느낌이 든다는 거지. 그러니까 이제 이 기쁨을 주는 호르몬, 뭔가 어? 우리 행복을 주는 행복 호르몬의 분출이 is over 끝나면 어떻게 된다? 끝나면 뭔가 잘못된 것 같은 기분이가 든다는 거죠. 기분이. 이게 뭔 소리냐면은 행복 화학물질, 행복 호르몬이 분출은 언제 나오냐면은 언제 나오겠어? 생존에 좋은 행동을 했을 때 나오겠지. 생존의 어떤 행동? 좋은 이 행동을 딱 하면은 어떤 호르몬이 나온대? 행복 호르몬이 나온대. 근데 이게 딱 끝나면은 아, 뭔가 잘못된 것 같은 기분. 생존에 좋은 행동을 멈추면은 행복 호르몬이 분출이 끝나잖아. 그러니까 어, 뭔가 이게 잘못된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든다라는 거야. 어, 그래서 너는 어떻게 한다? Look for 동사 찾습니다. 뭘 찾냐면은 reliable way, 믿을 수 있는 방법을 찾는데, 믿을 수 있는 방법. 어떤 믿을 수 있는 방법이냐면 to feel good, to 동그라미 치고 way에다 화살표. To feel good, 기분 좋아지는 방법을 찾는다는 거야. 그것도 fast, 빨리 기분 좋아지는 방법을 찾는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는 이런 잘못된 기분이 드니까 아 뭐야, 이제 행복 호르몬 끝났네, 안 행복하네, 이런 기분이 드니까 어떻게 되냐면은 재빨리 빨리 기분이 좋아지는 기분 좋아지는 그 방법을 찾는다는 거지. 방법을 찾게 된다. <clears throat> 빨리 기분 좋아지는 방법을 막 찾게 되는 거야. 우리는 이 상태에서.
Anything 주어 어떤 것이든 that worked before 가로묶고 that worked before, that worked before가 anything 꾸미지. 근데 work 동사가 일형식 동사잖아요. 무슨 뜻이 있냐면 효과가 있다는 뜻이 있어. Worked before는 예전에 효과 있던 것, 예전에 효과 있던 것. 그럼 예전에 효과 있던 게 뭔데? 기분 좋아졌던 거지. 기분 좋아졌던 거. 기분 좋아졌던 것은 <clears throat> 그 어떤 것이 has built 동사 만들어 놓습니다. 뭐를 만들어 뭐를 만들어 놓냐면은 a pathway. Pathway라는 거는 원래 길이잖아요. 길, 경로가 되는 거거든. 경로를 만들어 놓는데 어디에? In your brain. 너의 두뇌에 말입니다. 그래서 우리 모두는 전부 다 have 동사 가지고 있습니다. Such happy habits. 그런 행복해지는 습관들을 가지고 있대. 어디에서부터 어디까지? From A to B니까 from snacking, 간식 먹는 거, 초콜릿 먹는 거, 아이스크림 먹는 거, 뭐 맛있는 거 먹는 거, 몸에 안 좋은 거 먹는 거에서부터 to exercising, 운동하는 것에 이르기까지 행복해지는 습관들을 우리 모두가 다 가지고 있다는 거야. 자, whether부터 마침표까지는 whether 절인데 이 whether가 부사절로 쓰일 때는 A든 B든 상관없이 라는 뜻이 되는 거예요. It's spending, 그게 낭비하는 것이든 or 아니면 saving, 절약하는 것이든 아니면 그게 partying, 파티한 것이든 아니면 solitude, 혼자 있는 것이든 아니면 그게 arguing, 말싸움하는 것이든 아니면 or making up, 화해하는 것이든 어쨌든 우리는 행복해지는 습관을 모두 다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빨리 기분 좋아지는 방법을 찾잖아. 빨리 기분 좋아지는 방법을 찾고 찾고 찾지. 그러면 이 방법이 이 방법이 두뇌에다가 두뇌에다가 경로를 만들어 놓는다는 거야. 경로를 만들어 놓는다. 그러니까 우리 두뇌가 다 이렇게 있잖아요. 두뇌가. 근데 어떤 활동을 딱 했어. 그러면 이거는 기쁨이라는 경로가 딱 이어지는 거야. 또 어떤 활동을 했어. 그럼 또 이제 기쁨이라는 게 되는 거야. 이런 경로가 다 만들어진다는 거지. 그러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은 우리 모두 다, 모두 다 행복해지는 자신만의 행복해지는 이 행동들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지. 습관들을 가지고 있다. 습관이 가지고 있다. 그게 게임하는 거든 공부하는 거든 운동이든 거든 밥 먹는 거든 담배 피는 거든 술 마시는 거든 뭐 하는 것이든 간에 어쨌든 빨리 기분 좋아진 방법 찾아야 되니까 우리 자신만의 좋아지는 기분 좋아지는 습관을 다 가지고 있다는 거지. 그게 좋든 나쁘든. 자, 이제 그 주어진 문장을 딱 넣어놓읍시다. But 그러나 none of these habits, none이 지금 부정대명사이기 때문에 해석은 전체 부정으로 해석해야 되겠죠. 이러한 습관들 어떤 것도 can make 동사 만들 수는 없다. You 너를 happy 보어 행복하게 만들 수는 없대. 이런 습관들 어떤 것도 너를 행복하게 만들 수 없대. All the time이 무슨 뜻인데? All the time. 항상이라는 뜻이야. 항상 너를 행복하게 만들 수 없다는 거야. 그러니까 일시적으로만 항상 행복 호르몬이 분출되고 끝나고 일시적으로 행복 호르몬 분출되고 끝나는 거지. 우리는 일시적으로 행복을 느낀다는 거야. Because 왜냐면 your brain, 우리 두뇌는 doesn't work 동사. 이때 work 동사는 작동하다라는 뜻이에요. Doesn't work that way. 그런 방식으로 접근하지 않기 때문이다. That way는 명사가 아니라 that way는 부사입니다. That way가 work를 꾸며주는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작동하지 않기 때문에 항상 행복하게 만들 수는 없다. 그러니까 우리 두뇌는 항상 어떻게 일시적으로만 행복하게 만들어준다는 거야. 내가 너무너무 게임을 하고 싶었어. 게임 딱 시작하지? 잠깐 즐겁다가 또 이렇게 지루해질 수 있다는 거지. 내가 너무 티비 드라마 보고 싶었어. 막상 보다 보면 또 행복이 끝나버려. 지루해진다는 거지. 그러니까 어떻게 하더라도 어떻게 하더라도 결론적으로 우리 두뇌는 항상 행복할 수는 없다. 항상 행복할 수는 없다는 거지. 왜냐? Every happy chemical spurt, 모든 행복한 화학물질의 spurt, 분출은 is quickly metabolized. is metabolized에다 동사 펴자고. 이 metabolize라는 동사가 어, 신진대사 작용하다라는 뜻이거든. 근데 수동태로 쓰니까 빠르게 대사작용이 일어난다. 빠른 반응으로 발생하게 된다. And 그래서 you have to do, 너는 해야 합니다. More, 더 많이 해야 한대. 더 많이 해야 한대. 뭐 하기 위해서? To get more, 더 많은 걸 얻기 위해서. 그럼 이때 more 뒤에는 뭐가 생겨야 되는 거예요? 더 많은 happy chemical spurt가 생겨야 되는 거겠죠. 더 많은 행복 화학물질의 분출을 얻기 위해서는 더 많이 해야 되고 더 많이 해야 되고 더 많이 해야 된다는 거야. 그러면은 <clears throat> 이게 반복되는 거지. 자, 이게 반복되는 거야. 행복 호르몬 분출 끝났어? 아, 잘못된 것 같은 기분 들지? 빨리 기분 좋아지는 방법 찾아야 되지? 근데 또 행복 호르몬이 끝났어. 그럼 또 잘못된 것 같은 기분이 들지? 또 빨리 행복해지는 방법 찾아야지. 계속 반복이 된다는 거지. 이 사이클, 이 주기라는 거지, 이게. 계속 뱅글뱅글뱅글 돈다라는 거야. 그럼 어떻게 되냐? 결국 you can end up ing. 자, end up ing에 밑줄 치고 end up ing. end up ing 뭔 뜻이었지? 결국 ing 하게 되다라는 뜻이죠. 결국 너는 overdoing, 지나치게 많이 하게 됩니다. 뭐를? A happy habit, 그 행복한 것 같은 습관을. To the point of에 밑줄 치고 to the point of는 to the extent to랑 같은 뜻인데 어떤 어떤 정도로라는 뜻이에요. 어떤 어떤 정도로. 어떤 정도로? Unhappiness. 불행할 정도로 그 행복한 습관을 어, 과도하게 많이 남용하게 됩니다. 라는 얘기가 되겠죠. 그러니까 이런 사이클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은, 이 사이클이 계속 반복이 되다 보면은 결국에는 어떻게 된다? 결국에는 이 사이클 이후에는 그 행복해지는 습관을 overdoing, 지나치게 과용하게 된다는 거지. 그러니까 쉽게 말해서 만약에 내가 행복해지는 습관을 빨리 찾았다. 그게 만약에 뭐 담배 피는 거였어. 한 대 피는 걸로는 하루에 한 대로는 부족해. 두 개, 세 개, 네 개 점점 늘어나고. 게임도 한 십 분 하는 걸로 행복하지가 않으니까 이십 분, 삼십 분, 사십 분, 오십 분 하고. 근데 이게 만약에 이게 만약에 공부가 되면은 공부를 계속하게 되겠네. <laughs> 그런 일은 별로 없겠죠. 근데 그럴 수도 있어. 공부 중독되면은 아, 한 시간으로 만족이 안 돼. 더 하게 되고. 그럼 좋지 않을까? 진짜 그렇지?
아, 아니요.
아, 그건 아니야? 그래서 뭐 이 글의 그 주제문은 결국에는 어, 불행해질 정도로 습관을 많이 하는 것은 생존에 좋지 않다라는 얘기죠. 그러니까, 그러니까 맨 처음에 나온 내용이 Many people have habits that are bad for survival 이라고 했잖아. 생존에 좋지 않은 습관 가지고 있다잖아. 이게 바로 이 얘기하는 거야. 지나치게 과용하니까 지나치게 과용하니까 결국에 안 좋은 습관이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 주제문은 여기서 맨 마지막 보면은 You can end up overdoing부터 마침표 unhappiness까지 어, 쳐놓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이제 그 과정이 다 앞에 나와 있죠. 왜 그런지. 많은 사람들은 생존에 좋지 않은 습관을 가지고 있다. 왜? 행복으로 끝나면 잘못된 거와 기분 들고 그러면 또 새로운 습관 찾고 그러면 그게 두뇌 경로 만들어가지고 또 끝나고 또 다시 하고 또 다시 하고 다시 결국 과용하게 되니까 나쁜 습관이 된다는 거지. 어... 자, 마지막으로 이 번 문제까지 어, 해보도록 합시다. Biotechnology. 이그 생명공학은 opens up의 동사 열어준다. 생명공학은 열어준다. 뭐를? 파, 이거 아니야?
어, 순서가 바뀌어 있어.
아, 진짜? 어떻게 해야 돼, 그러면?
이거 먼저 하고 하면.
아, 너는 삼 번이 앞에 있는 거니까?
아, 네.
음, 다시 이 번입니다. Practice 이 번. 그러니까 다음 페이지 넘겨야지. 아, 넌 막, 아. 생명과학은 열어줍니다. The possibility 목적어 가능성을 열어준대. 근데 무슨 가능성이냐면 뭐 creating 뭔가를 만들어낼 가능성. 뭘 만들어내냐면 plant, environment, 식물의 환경, 동물의 환경, 인간의 환경을 만들어낸 만들어낼 가능성을 열어준대. 근데 그 식물, 동물, 인간 환경은 어떤 환경이냐면 in which에 in부터 마침표 live까지 가로묶고 environments를 꾸며줍니다. We would like 우리가 원하는 환경, to live 목적어 살기를 우리가 살고 하고 싶, 살고 싶어하는 동물, 식물, 인간의 환경을 만들어낼 가능성을 열어준다. 자, 그럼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환경이 뭔데? 인간에게 예를 들어보면 영원히 사는 거, 생명과학이 만들어줄 가능성이 있고 또 건강하게 사는 거, 생명과학이 만들어줄 수 있고 이런 환경을 만들어줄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거예요. 가능성을. Plants. 우선 식물 같은 경우에는 can be built 동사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자, 이때 that이 나왔는데 이 that의 선행사는 앞에 있는 plants가 되겠죠. 동그라미 치고 plants를 꾸며줍니다. 어떤 식물이냐면 resist 동사 아까 배웠죠. resist는 저항하다라는 뜻입니다. disease 질병에 저항하는 식물. 뭐 없이? without pesticides 살충제 없이. 살충제 없이도 그 질병에 저항을 하는 식물이 만들어질 수 있고. 다음 use less water. 자, 그럼 이제 어, 이 use가 동사 이 번이 되겠죠. use less water 물을 적게 사용하는 식물이 만들어질 수도 있고 and produce, produce가 동사 삼 번입니다. 만들어내는 식물 more edible food 더 많은 edible이라는 형용사는 먹을 수 있는, 식용할 수 있는 이라는 뜻이잖아요. 더 많은 먹을 수 있는 음식을 만들어내는 어, 식물이 만들어질 수 있다. 그럼 여기서 that절은 사실상 that부터 마침표 food까지가 싹 다 plants를 꾸며준다 보면 되겠죠. 첫 번째, 살충제 없이도 질병에 저항하는 식물. 두 번째, 물을 적게 사용하는 식물. 세 번째, 먹을 수 있는 열매를 더 많이 생산하는 식물이 만들어진다.
Similar improvements, 비슷한 improvements, 개선들이 are occurring 동사 뭐 하는 중이다? 발생 중이다. 누구에게서도? In animals, 동물들에게서도. More milk per cow. 자, per라는 단어는 우리 per 동그라미 치고 per는 뭐뭐 당. 이거 아까 하, 하지 않았냐? 그치? 소 한 마리 당. 그러니까 per cow니까 소 한 마리 당. More milk 주어입니다. 더 많은 우유가 leads to 동사 이어집니다. 뭐로 이어지냐면 less pressure, 더 적은 압박으로 이어진대. 뭐에 대한 압박? On grazing lands. Grazing lands는 목초지라는 뜻이에요. 목초지. 목초지에 대한 더 적은 압박으로 이어진다. 이게 뭔 소리냐면은 자, 지금 소 한 마리가 예를 들어서 우유를 어, 십 리터를 만들어낸다고 생각을 해봐. 십 리터를. 근데 우유를 더 많이 만들어낼 수 있는 소가 생겼어. 이 소는 우유를 백 리터를 만들어내. 그러면 이 소 한 마리로 인해서 예전에 소 열 마리를 대체할 수 있잖아. 그럼 열 마리가 먹었던 목초지의 풀을 한 마리가 대체하는 거지. 그러니까 결국 한 마리당 더 많이 우유를 생산해내는 소아가, 소가 목초지의 압박을 줄여준다는 얘기예요. 풀을 너무 많이 뜯어먹는 걸 줄여준다는 얘기지. And 세모 그리고 그 and 뒤에다가 leads to를 적어봐. leads to. 그러니까 이게 지금 동사 생략이 된 거야. More room 이게 이제 목적어 이 번이 되겠죠. 그리고 이어집니다. 뭐로 이어지냐면 more room 더 많은 공간으로 이어진대. 누구에게? For wildlife 야생 동물들에게. 야, 이것도 뭔 소리냐? 원래는 목초지에 소로 가득했잖아. 소떼가 가득했잖아. 근데 한 마리 소에서 우유 생산량이 늘어나고 늘어나고 늘어나면은 목초지가 적어지겠지. 그러면은 결국 그거는 다른 야생 동물들에게 더 많은 공간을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자, 이번에 when it comes to 밑줄 치고 when it comes to는 전치사예요. When it comes to, when it comes to 무슨 뜻이야? 가연아, when it comes to. 자, 적어봅시다. When it comes to는 뭐뭐에 관해서라는 뜻이에요. 뭐뭐에 관해서. Improving humans, 인간을 improving 개선시키는 것에 관해서. 그러니까 지금 식물도 개선했지, 동물도 개선했지, 인간을 개선하는 거에서는 the process 주어 그 과정은 will start 동사 시작될 겁니다. By eliminating의 by ing 뭐뭐 함으로써. Eliminate가 뭐냐? 서연아, eliminate
어,
제거함으로써. Genetic disease 유전적인 질병들을 제거함으로써 시작될 겁니다.
어, 일단 유전병을 없애는 거야. 유전병, 생명과학으로. 그러면 인간의 삶이 좋아지겠지. And move on의 동사 이 번, move on to가 동사 이 번입니다. move on to에서 브이투. 앞에 있는 will start, start가 동사 일 번이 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과정은 move on to 진행될 것입니다. 어디로 진행되냐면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게 move on to의 to는 전치사지 to부정사가 아니기 때문에 moving 그 building 나와야지 build 나오면 안 된다. build X building이 나와야 돼. building better men and better women. 더 좋은 남자와 여자를 빌딩 만드는 것으로 이어질 겁니다. 근데 남자와 여자인데 어떤 남자 여자냐면 그 괄호 안에 있는 smarter 더 똑똑하고 taller 더 키가 크고 더 아름다운 남자 여자 인간을 만드는 것으로 이어질 겁니다. 일단 유전병 제거하고 그리고 나서 더 현명한 인간, 더 이쁜 인간, 더 잘생긴 인간, 더 키 큰 인간으로 이어진다. 그래서 biotech process, 이 생명공학 process가 주어예요. 과정들은 어떤 과정들? For curing existing disease. 치료하기 위한 과정들이죠. Existing 이거는 기존에 있는. 왜냐면 exist란 동사 존재하다잖아. 그러니까 존재하고 있는 거니까 기존에 있는 거거든. 기존에 있는 disease 질병들을 치료하기 위한 생명과학 과정들은 are 동사 dual use technologies. dual use라는 거는 우리 dual 이중적인이라는 뜻입니다. 이중적인 용도의 technologies 기술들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가지고 있는 질병 있잖아. 이 질병을 치료하는 그 생명과학 과정들은 이중적 기술이래. 이중적 기술. 그게 무슨 말이냐? 그 뒤에 설명이 나왔죠. <clears throat> Same techniques 주어. 똑같은 기술이 아까 위에 나왔잖아. 이중적 기술. 똑같은 기술이야. 근데 어떤 똑같은 기술이냐면 that부터 가로쳐서 지야 that부터 어디까지 치면 좋을까? that부터
올라와.
그치. allow 앞까지 묶어버리고 techniques를 꾸며줍니다. 똑같은 기술인데 뭐가 똑같은 기술이냐면 자, allow는 오형식 동사야. 하게 해주는 기술. genetic defects에다 목적어. 유전적인 defects 결함들을 유전적인 결함들을 to be eliminated에다가 보어 C. to be 피피니까 수동태잖아. 유전적인 결함이 제거되는 거란 말이야. 유전적인 결함이 to be eliminated 제거되도록 하게 해주는 그 똑같은 기술이 동사로 갑니다. allow 동사 하게 해줍니다. The replacement 대체를 하게 해줍니다. 여러분들 이 replacement라는 명사가 나오면 그 뒤에 of A with B가 나와요. of A with B는 A를 with B, B로 대체라는 뜻입니다. 자, 뭐를 뭐로? A를 with B, B로. Slightly inferior genes, 약간 열등한 in genes, 유전자들을 with 동그라미 치고 superior ones, 우월한 유전자로 대체하는 걸 가능하게 해준다. 그리고 아까 전에 해석 하나 안 한 게 있는데 genetic defects 다음에 괄호 부분 very inferior genes 있죠? 이게 이제 열등 유전자죠. 열등 유전자 제거하도록 해주는 기술이 결국 똑같이 뭐하게 해준다? 열등 유전자를 우월 유전자로 대체하게 해준다. 그러니까 이중적이라는 거야. 쉽게 말해서 질병 치료하는 게 뭐야? 질병 치료하는 게 열등 유전자 제거하는 거지. 열등 유전자 제거하는 거지. 질병 치료하는 게. 그걸 하면은 열등 유전자를 우월 유전자로 대체하게 해준다. 그러니까 이중적인 용도가 있다는 거죠. 어, 결국에는 이 주제문은 생명공학이 동물과 식물과 인경의 환경의 개선에 어, 도움을 준다. 첫 번째 문장 biotechnology부터 마침표 live까지 형광펜 쳐놓으세요. 생명공학은 우리가 살고 싶어하는 식물의 환경, 동물의 환경, 인간의 환경을 만들어주는 가능성을 열어준다. 그러니까 만든다가 아니라 만들 수 있는 가능성을 열어준다는 거지. 어. 자, 그리고 오늘 이렇게 이 번까지 했고요. 다음 시간에 어, 나머지 거 이어서 하면 되겠죠. 그리고 다음 시간쯤 되면은 또 십삼 강 다음에 몇 강 들어갈지 이거 나올 거 아니야. 아, 이, 그치?
응.
그럼 뭐 해야 돼? 교과서?